고혈압 뭐 없는 사람이 별로 없다 할 정도로 고혈압은 굉장히 많습니다. 주위에 그런 사람들이 많고, 그런 사람들이 고혈압에 대해서 어떻게 그 어떤 태도를 갖고 살아가는가 하는 것을 어, 이 보면은요, 대부분 다 약을 먹습니다. 그리고 별 고민 없이 삽니다. 이게 나중에 심각한 문제가 생긴다는 그런 문제의식을 별로 안 갖고 살죠. 그 왜냐하면 지금 별 문제가 없습니다. 그리고 뭐 몇 년 이내는 별 문제 없이 살아갑니다. 예, 그리고 전문가들은 어, 이것은 평생 약을 먹어야 된다고 어, 주장을 하니까, 얘기를 하니까, 그리고 주위의 사람들이 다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어, 자기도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, 그렇지 않은 어떤 생각을 어, 할 필요도 없고, 뭐 그것은 좀, 좀 별난 생각이다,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죠. 그래서 고혈압이 있다는 진단을 받게 되면, 아, 당연히 약을 먹어야 되지, 그렇게 하면 뭐 별 문제 없겠지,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예, 살아갑니다. 근데 이걸 곰곰이 생각해 보면요, 평생 약을 먹어야 된다는 말은 평생 낫지 않는다는 말입니다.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잘 안 하죠. 왜냐하면 늘 생각하던 대로 생각의 습관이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 좀 뒤집어 보는, 좀 반대로 생각해 보는, 또 이제 발상을 좀 바꾸는 그런 이제 질문을 해봐야 되는데, 아무도 그런 질문을 하지 않죠. 평생 약을 먹어야 된다는 말은 어, 고혈압은 약으로 평생 낫지 않는다는 말입니다. 평생 낫지 않는데 그 약을 시작을 해야 될까요? 예, 이런 어, 어떤 어, 근본적인 질문을 하면은 사람들이 어, 약을 먹는 게 대해서 상당히 주저를 하게 되고 어, 좀 깊은 고민을 하는데 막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주위에 다 그렇게 살아가니까요. 그 약을 먹는 것은 어, 아주 쉽습니다. 뭐 그게 뭐 그렇게 힘드는 것도 아니고요. 아주 어, 뭐 약을 먹으면 또 쉽게 수치가 내려가지 않습니까? 그래서 어떤 분들은 약을 먹어서 수치가 아, 이 정도면 된다 하는 그 수치에 도달하면은 어, 심지어 나는 고혈압이 없다 하는 사람, 나는 뭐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는, 그래서 자신이 어떤 병이 있습니까? 물어보면 고혈압을 이 얘기를 안 하는 사람들조차도 있습니다. 그럴 정도로 고혈압에 대해서 참 인식이 어, 참 잘못되어 있죠. 예, 그래서 사람들은 고혈압에 대해서 이제 좀 어, 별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이제 살아갑니다. 어, 고혈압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해결하려고 그러면은 어, 생활 습관을 바꿔야 된다는 얘기를 간혹 어, 하지요. 근데 그 생활 습관을 바꾸라 하는 것은 뭐 사람들이 따라 하기가 쉽지 않고 내가 또 그렇게 하고 싶지도 않습니다. 뭐 전문가들 흔히 얘기하는 것은 싱겁게 먹으라 하는데, 지금까지 짜게 맛있게 먹었는데 싱겁게 먹으려고 그러면 내가 첫째 마음에 안 들지 않습니까? 그 습관을 고치려고 하면 좀 힘들고, 그리고 꼭 운동을 하라 그러는데 운동이 그게 쉽습니까? 네. 바쁘고, 바쁜 세상에요. 작심삼일이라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? 삼 일을 어, 이 넘겨서 그, 그 이 결심을 어, 실천한 사람이 그렇게 이제 많지 않습니다.
그리고 어, 동물성 식품을 좀 줄여라 그런 얘기합니다만, 동물성 식품을 줄이고 혹은 안 먹고 살아갈 수 없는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래저래 굉장히 힘듭니다. 네, 또 하기도 싫고요. 어, 그래서 뭐 그런 쪽이 아닌 쉽게 우선, 어, 혈압 수치를 내리, 내리려는 그런, 어, 좀 유혹이 생기게 돼 있죠. 그래서 그쪽으로 쉽게 따라가 버리고, 뭐 그랬더니 혈압 수치가 잘 내려가고 지금 당장 문제가 없는 것 같고, 뭐 병원에 가면 의사들도 아이고 수치 관리를 잘하고 있으니까 아이 잘하고 있다고 칭찬까지 해주고, 이래 되면 뭐 평생 살아가는데 별 문제 없다고 얘기를 하니까 좀 안심하고 그렇게 살아갑니다. 그러나 고혈압은 굉장히 무서운 병이고요. 또 그리고 나중에 아주 돌이킬 수 없는 심각, 심각한 어떤 병이 생깁니다. 우선은 아니지만은 나중에 그렇게 되는데 그때까지 걸리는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. 그래서 사람들은 조금 방심을 합니다만 이게 그렇게 볼 문제가 아니고, 어, 약을 써서 고혈압은 해결이 안 되고 근본적으로 생활 습관을 고쳐야 되는데 그것은 좀 고통이 따르죠. 예. 그래서 지금 힘들지만은 근본적으로 해결할 건가, 아니면은 지금 좀 쉽게, 어, 나중에 그거는 뭐 어떻게 되는지 그때 가서 보자 이렇게 하면서 살 것인지 하는 것은 선택의 문제고, 그거에 대한 결과는 뭐 본인이 그대로 감내를 해야 될 뭐 그런 내용들이죠.